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화면에 보이는 이런 걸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요청을 주신 분이 계셔서 그 부분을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에서부터 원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원에서부터 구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는 그런 걸 요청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었어요. 방법적으로 딱 원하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라고 하면 어, 요 방법이 가장 간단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문제는 좀 리소스가 조금 필요하고, 음, 여러 가지 또, 어, 새로운 기능에 대한 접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우선 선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렌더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선 오브젝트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면을 좀 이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아무튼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한번 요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이제 사용할 거냐면 우선 이 메쉬라고 하는 에프엑스에 보게 되면 이제 메쉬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요걸 이제 이용을 하게 될 겁니다. 요 관련된 것들은 뭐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필요한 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스피어 형태를 만들 하나의 성분, 이렇게 큐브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작하고 좀 긴 형태의 모양, 뭐 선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이 성분이 아까 전에 이제 계속 만들어서 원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선 메쉬라고 하는 기능에 보게 되면 create, 아, mesh editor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걸 선택을 해주고 그럼 이런 창이 생성되게 됩니다. 큐브를 선택을 해주고요. create, create mesh network를 이용하게 되면 옆으로 이렇게 열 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원하는 바는 요게 아니겠죠? 컨트롤 A 눌러보게 되면 여기 있는 이 메쉬에 대한, 메쉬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Mesh distribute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보게 되면 몇 개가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도 나와 있고요. 여기에서 밑에 보게 되면 distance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얼마만큼의 간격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위치값이 변할 필요 없게 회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rotate Y에 보게 되면 이렇게 회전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원하는 형태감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아마도 이제 백팔십 도 돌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이 비슷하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키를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프레임에서 영 프레임에서 rotate 값 키를 주고요. 그 다음에 한 백 프레임쯤에 백 프레임쯤에 백팔십 도 정도 키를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게 점점 점점 벌어지면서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불편하다라고 하면 위에 보게 되면 넘버 포인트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걸 늘려줘서 이렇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한 백 개 정도면 이렇게 원 형태의 모양으로 생기는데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되네요. 이렇게 뭐 이미 겹쳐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요게 원 형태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거를 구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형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또 와, 지금 같은 경우는 Z축으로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 해결될 것 같은데 요거를 또 요 상태에서 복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 있는 이 object를 다시 mesh 네트워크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 개가 또 만들어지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mesh 네트워크에 distribute 선택을 해주고요. 위치값 영으로 만들어주고 회전값 지금 Z값으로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역시나 백팔십 도 정도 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도에서 영의 키값을 이렇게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백 프레임에서 백팔십 도 정도의 값을 이렇게 입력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죠. 그러면 영 프레임부터 백 프레임까지는 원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백 프레임에서 이백 프레임까지는 이렇게 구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역시나 number of point 개수가 너무 적으면 이 형태가 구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하게 크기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백 개의 object, 백 개의 object가 이렇게 생성돼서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요청하신 분이 이 부분만 요청하셨는데, 뭐 스토리보드 상에 봤을 때, 어, 또 이 원과 뭐 원뿔과 이런 것들을 또 생성시켜주는 그런 부분을, 어, 만든 걸 보여줬는데, 그 부분도 한번 간단하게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과 원통과 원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요소 object들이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esh 네트워크를 이용하게 되면 이 부분을 또 간단하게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고요. Create Mesh Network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우선은 이제 네 개의 object가 선택됐는데 원뿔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거를 좀 간단하게 하려고 하면 선택해 준 다음에 이 mesh에서 Create Mesh Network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네 개의 object가 생성되게 되고요. 만약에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mesh editor에서 Create Mesh Network 했을 때 요거를 해결하는 부분은 아이디라고 하는 걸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mesh 항목에 보게 되면 아이디라고 하는 걸 add 아이디 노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아까 전과 동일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까 전에 썼던 명령어는 자동으로 아이디를 만들어준 부분이에요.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러 개 만들고 싶다. 역시나 여기 Mesh Distribute의 개수를 늘려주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구 형태로 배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Distribute 타입의 linear가 아니라 선형이 아니라 spherical이라고 하게 되면 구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구 형태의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뭐 radius라고 하는 부분 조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개수를 좀 더 늘려주게 되면 이렇게 radius 형태, spherical 형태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감싸지는 정도, 그 다음에 이렇게 퍼지는 정도, 이런 것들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삼백육십, 삼백육십 하게 되면 전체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Radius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이 표면에 이제 달라붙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만약 이게 아니다 라고 하면 볼륨이라고 하는 걸 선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 만들어지게 되고, sphere 형태를 하게 되면 sphere 형태의 볼륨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까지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타입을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아마도 이후에 작업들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